저와 함께 수요일에 레위기 말씀을 쭉 보고 계신데 일 장에서 오 장까지는, 더 정확히는 오 장 칠 절, 육 장 칠 절까지입니다. 다섯 가지 제사의 내용이 나옵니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렇게 다섯 가지 제사가 나오고, 이제 그 다섯 가지 제사의 전반적인 내용은 끝이 났는데, 그 이어서 육 장과 칠 장에 또다시 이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일 장에서 오 장까지 제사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 제사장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누구나 다 이 제사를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 그래서 번제는 어떤 제사이고 어떻게 드려야 되고, 소제는 어떤 제사이고 어떻게 드려야 되고, 이런 내용들이 다섯 가지 제사가 어, 설명이 되어진 것이고, 육 장하고 칠 장은 어, 새로운 제사의 내용은 아니고 똑같은 그 다섯 가지 제사의 내용을 약간은 다른 각도에서 어, 설명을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육 장과 칠 장은 예배에서 제사장이 맡고 있는 어떤 역할의 중요성을 두고 제사장들 중심으로, 그러니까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들으라라고 하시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육 장 구 절 말씀에 보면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육 장 이십오 절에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러니까 구약시대 제사를 말하면서 앞에 일 장부터 오 장까지는 모든 백성에게, 육 장하고 칠 장은 제사장들이 좀 중심적으로 어, 알고 있어야 될 제사에 관련된 내용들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육 장하고 칠 장, 칠 장에서도 제사장들에게 말씀을 하고 있지만 화목제 부분은 또 이스라엘 전체 백성이 또 들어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것은 화목제가 갖는 특수성 때문인데, 화목제는 그 화목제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과 우리와의 어떤 화목, 그리고 사람들끼리와도 화목, 그래서 하나님께만 드리는 일방적인 그런 제사가 아니고 사람들과의 화목도 중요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중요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또 강조하고 있는 것이고, 어쨌든 육 장하고 칠 장 이 부분은 제사장들 중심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이라고 이 다섯 가지 제사를 다른 각도에서 다시 한번 말씀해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제 생각이 들겠죠. 아, 육 장, 칠 장은 제사장들에 관련된 부분이니까 나하고는 상관없겠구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죠. 왜냐하면 잘 아시는 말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뭐라고 나옵니까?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구약시대에는 제사장이 하나님과 일반 백성들 사이에서 집례자가 되어서 중간에 제사를 통해 하나님이 임재하는 걸 통해서 연결해주고 죄사함을 받고 뭐 이런 역할을 했지만, 이제는 구약시대처럼 우리가 제사를 지내는 게 아니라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심으로 인해서 그 예수님이 영원한 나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그 예수님 통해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임재하시거든요. 그 예수님 때문에 우리도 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랑 상관없는, 성도들이랑 상관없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다 해당이 되는 말씀이라는 얘기입니다. 일 장에서 오 장까지의 제사 순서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 순서대로 나오는데 육 장, 칠 장에 나오는 순서는 조금 다릅니다. 어떻게 나오냐면 번제, 어, 소제, 그리고 제사장의 소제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속죄제와 속건제, 그리고 마지막에 화목제가 나옵니다. 이 순서가 왜 다른 건가 하면 이 순서는 제사가 많이 드려지는 제사의 순서대로 나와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번제와 소제는 제일 많이 드려지는 제사였거든요. 특히 이 번제는 상번제라고 해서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해서 숫양을 아침에 한 마리 제사로 드리고 저녁에 또 한 마리 제사로 드렸습니다. 오늘 읽었던 본문의 내용이 이 번제랑 관련이 있는 제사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육 장하고 칠 장에 나온 새롭게 조명하고 있는 번제와 관련해서 중심 내용을 좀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해보면 첫 번째는 형식의 본질을 잘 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본문 십 절과 십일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십 절 말, 육 장 십 절 말씀과 십일 절 말씀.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태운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정결한 곳으로 가져갈 것이요. 그 이후에도 쭉 보면 제사장들의 어떤 형식을 갖추어서 제사를 해야 될지 이 번제를 할 때 내용이 나옵니다. 세마포 긴 옷, 그 제의복이라고 하죠. 제사 지낼 때 입는 옷들을 입는데 그 복장이 겉옷만 있는 게 아니라 속옷까지도 다 세마포로 되어 있는 그러한 세마포 옷이 까칠까칠한 옷이거든요. 불편한 옷이에요. 그런 옷들을 다 갖춰 입고 또 불태운 번제의 재는 그 진영 안이 아니라 진영 바깥, 저 바깥에 버려야 되는데 누구 시키는 게 아니라 제사장이 또 직접 갖다 버려야 돼요. 근데 갖다 버릴 때는 이 세마포 옷을 다 다시 벗고 일반 복으로 갈아입고 또 가서 버려야 돼요. 되게 번거롭죠. 되게 귀찮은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형식적인 일들을 하나님이 명령해서 하게 했고, 제사장들은 하나님 앞에서 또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구별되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이 어, 정말 이게 귀찮게 하는 것이다, 이게 참 어, 번거로운 일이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드려지는 모습으로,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으로, 그러니까 한마디로 형식도 순종의 부분이라는 것을 보여줬던 겁니다. 우리 온라인 예배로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 드리실 때 성전에서 당연히 옷 갖춰 입고 오시고 온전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최대한 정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시지만, 가정에서 예배 드리실 때 혹시 어떻게 드리시죠? 잠옷바람으로 혹시 예배 드리시지 않으십니까?
성전에서 예배 드리는 것과 가정에서 예배 드리는 것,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는 것은 물론 우리 눈에 보기에는 성전과 가정에서 드리는 건 달라 보이지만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 예배 드린다는 점은 동일합니다. 똑같은 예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던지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던지 더 나아가 삶 속에서 삶의 예배를 드릴 때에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한다는 것은 동일하기 때문에 어느 위치에 따라서 예배의 모습이 달라지지 않는 항상 동일한 예배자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간혹 성경 말씀을 오용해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하는 그 말씀과 또 고린도후서 말씀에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이러면서 마치 율법, 육적인 것은 다 형식적인 것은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죠. 오늘 본문 말씀의 레위기 육 장하고 칠 장 말씀이 그런 주장이 잘못된 것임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형식의 자유로움과 형식의 중요함을 구분할 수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예배 형식은 교단마다 다를 수 있습니다. 교회마다 다를 수 있어요. 실제 차이가 있죠. 교단마다 차이가 있고 교회마다도 같은 교단의 교회마다도 또 차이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형식이 얼마든지 시대에 따라 교회에 따라 교단에 따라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조정될 수 있어요. 순서라든가 시간이라든가 충분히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성식의, 형식에 매이지 않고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이고, 그러나 그 형식이 정해지면 성도들이 공예배로서의 형식을 갖추고 정했다면 그 형식의 본질을 잘 담아내는 것은 형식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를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형식이 아무 의미 없다고 매주마다 시간을 바꿀 수는 없는 거죠. 매주마다 형태를 바꾸지는 않잖아요. 바꿀 수는 있으나 한 번 바꿨으면 그 예배를 본질을 잘 담아내기 위한 방법으로 합의해서 잘 바꾼 다음에 그 형식을 갖추어서 그 형식의 본질을 잘 담아내야죠. 구체적으로 적용을 해서 말씀을 드리면 예배 시간을 정했으면 그 예배 시간에 정한 시간에 예배를 늦지 않게 드려야 되겠죠. 어, 정말 어떤 분들은 습관이 되어서 딱 설교 시간만 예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설교 직전에 예배 참석해서 설교 끝나면 돌아가고, 이것은 예배, 예배는 설교만 말씀만 있는 게 아니라 그 안에 기도가 있고 찬양이 있고 또 성도의 교제가 있고 그 예배에 여러 가지 헌금이 있고 그 요소들이 다 예배를 이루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배에 함께 연합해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되는데 예배에 대해서 잘못된 습관 있으면 그게 온전하게 예배드리지 못하는 거죠. 형식의 온전한 본질을 담아내지 못하는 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형식이 중요하지 않다고 해서 예배에 좋은 옷 아니라 정결하고 깨끗한 옷을 입고 와야 되는데 잠옷을 입고 온다거나 슬리퍼 신고 온다거나 그런 모습은 제사장이 세마포 옷을 안 입고 하나님 앞에 대충 일상복 입고 제사 드리는 모습하고 똑같은 거예요. 마음이 중요하지 옷차림이 뭐가 중요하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생각해 보십시오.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결혼할 때 상견례를 앞두고 있는 사람이 상견례 자리 가서 대충 옷 입고 운동복 입고 슬리퍼 신고 모자 눌러 쓰고 나가서 결혼할 배우자의 부모님에게 그 면전에서 마음이 중요하니 옷차림 신경 쓰지 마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하물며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리에 나오는데 그런 모습이 엉망인 모습으로 대충 나와서야 되겠습니까? 그게 성전에서든 집에서 예배를 드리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형식의 자유로운 부분과 중요한 것을 우리가 구분해서 예배에 담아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제사장이 번거롭지만 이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속바지도 세마포로 입고 또 재버리러 갈 때는 갈아입고 이 귀찮은 일들을 그 명령하신 그대로 정해진 형식과 규례대로 순종하는 것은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형식의 본질을 잘 담아내는 것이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마포에 대한 의미를 조금 더 확장해서 우리가 살펴보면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같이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팔 절 말씀을 보시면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이 요한계시록 말씀이 잘 말해주고 있는데 세마포 옷은 옳은 행실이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구약에서는 공식적으로 성소, 성막, 성전을 통해서 임재하셔서 제사장이 집례한 그 제사를 통해서 백성들을 만나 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제사를 지내지 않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대제사장이 되셔서 예수님이 이 안에 계심으로 우리가 성전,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다 성전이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에 다 임재를 하세요. 임재하시는데 그 임재하시는 가운데 그 세마포 옷은 바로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 되어서 예수님과 함께 그렇게 옳은 행실을 해 나아갈 때 이 세마포 옷을 입게 된다는 거죠. 근데 옳은 행실은 뭐냐면 일상에서의 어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그런 말, 그런 삶이 아니라 그렇게 착하게 세상에서 말하는 착한 그런 게 아니라 진리의 말씀대로 사는 것을 옳은 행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임재하시는 이곳에 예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항상 세마포 옷을 입고 우리가 옳은 행실을 해야 되는데 그 옳은 행실은 예수님이 주인 되어서 예수님이 명령하시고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그 말씀대로 살아내는 것이 우리가 삶 속에서 세마포를 입고 하나님 앞에 예배자가 된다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옳은 행실, 즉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세마포 옷을 입고 주님과 동행하며 예배의 삶을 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세마포 옷을 입고 주님과 동행하며 예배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의 중심 내용 두 번째인데 번제단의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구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구 절 말씀을 보시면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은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구 절 말씀을 보면 오늘 본문의 핵심이 나오죠. 제단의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번제단의 불이 절대로 꺼지게, 꺼지지 않게 해야 된다는 것이 오늘 사실 본문 말씀의 아주 핵심적인 말씀이에요. 설교 제목에 정답이 있었습니다. 불이 항상 꺼지지 않게 하라. 그러면 왜 번제단의 불을 절대로 꺼지지 않게 하라고 하셨을까요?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한다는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오늘 본문 말씀이 여섯 절인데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 여섯 절인데 어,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 여섯 절인데 여섯 절 중에 세 절에 걸쳐서 세 번에 걸쳐서 똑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하고 있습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 그 꺼지지 않게 하도록, 꺼지지 않게 하라고 똑같은 말씀을 반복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반복해서 말씀을 하는 건 강조하는 거죠. 강조하는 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우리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고 말씀을 더 드릴 텐데요. 레위기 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오늘 본문 말씀은 아니고 뒤에 있는 이제 구 장 말씀인데 이 장면은 어, 보신 그대로, 읽었던 그대로 번제물이 있고 그 번제물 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 보내서 번제물이 불타오르게 하는 장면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레위기 일 장에서 오 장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성막에 불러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다섯 가지 제사의 뜻을 알게 하고 하나님 여호와를 경배하기 위해서 이 제사를 드리게 해라 라고 알려줬고, 육 장하고 칠 장 말씀은 시내산에서 모세를 불러서 아론과 그 아들들, 제사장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다섯 가지 제사에 대해서 이 제사장들이 어떻게 이 제사를 해야 될지 모세 너가 잘 일러줘라 하고 말씀하는 내용이었고, 그렇게 그 내용을 가르치신 다음에 방금 전에 읽었던 그 구 장 말씀은 실제로 하나님께서 그 번제라는 제사를 공식적으로 드리고 있는, 그 제사를 받고 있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그 번제 제물을 공식적으로 제사장들, 아론과 그 아들들이 제사를 처음으로 집례를 한 겁니다. 공식적으로 하나님께 명령을 받고 나서 그때 그 제물에 불을 붙인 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서 불을 붙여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처음 제사, 첫 번째 공식적인 제사 때 불을 내려서 이 제단에 불을 밝혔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불을 내려주셨으니까 이 불이 계속 불타고 불타지 꺼지지 않게 하라, 그런 내용이 아니죠. 이 의미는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셔서 제단에 불이 붙게 한 다음에 이 불이 꺼지지 않게 해야 한다라는 의미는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는 중단이 없어야 된다라는 의미예요. 하나님께서 불을 내려주시고 이 불이 꺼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은 물론 제사 자체는 계속 연속해서 드리는 건 아니지만 불이 꺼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삶의 예배가 꺼지 중단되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삶 속에서 매 순간 삶의 예배가 하나님께 드려져야 된다는 얘기죠. 신약시대에 넘어와서 이제 제단의 불이 아니라 마가의 다락방에서 성령 하나님이 불로서 임하셨습니다. 약 이천 년 전에 성령 하나님이 불로 임하셨어요. 성령님께서 번제단에 임한 그 여호와의 불이 우리 성도들에게 모두에게 임재하셨고 지금도 동일하게 성령의 불로 태우면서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약에서 불이 항상 꺼지지 않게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 성령 하나님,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소멸치 않도록 매일마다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이 구약시대 제사, 제사장들에게 명령했던 불이 꺼지지 않게 하라는 명령, 명령과 동일한 뜻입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를 향해서 항상 임재하셔서 역사하여 주시길 원하시고 늘 그렇게 지속적으로 임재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신다는 뜻과 불이 꺼지지 않는 건 동일한 거예요. 계속 예배한다는 뜻은 동일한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입장에선 그렇게 영원히 임재하셔서 영원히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이 되도록 하시길 원하시고 그렇게 해주시지만, 하나님이 그렇게 늘 임재하시고 우리를 예배 가운데 인도하신다고 해서 우리는 아무렇게나 살아도 아무것도 안 해도 그렇게 되는 게 아닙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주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늘 임재하시지만 우리는 역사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을 소멸하면 안 됩니다. 상당히 신학교에서도 성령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만 말하고 모든 은사는 중지됐다 하면서 성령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많아요. 성령 하나님이 그러면 역사하지 못합니다. 성령을 소멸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소멸하지 말아야 하고 또한 항상 동시에 역사하시면서 우리를 위해 살아서 여전히 구원하여 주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시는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됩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여기 그는 누구냐면 우리 예수님이죠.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항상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신원해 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려주신 그 성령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주님의 임재가 영원히 우리 가운데 임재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성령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그 성령 하나님을 소멸하지 말고 늘 성령 충만하여서 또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그리스도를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성령 하나님이 이미 불같이 임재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성령 하나님 소멸하지 마시고 그 성령의 불 꺼지지 않도록 날마다 매 순간마다 성령 충만하도록 말씀과 기도의 끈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더불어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놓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